자, 군산 자동차학원 도로주행 삼 코스, 삼 코스 주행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차를 타시면 의자를 맞추시고, 의자를 잘 맞추고 안전벨트, 안전벨트 안 하면 실격이 되겠습니다. 자, 좌측 사이드미러, 우측 사이드미러. 자, 룸미러도 한번 뒤에 센터 잘 보이게 맞추시고, 자, 삼 코스, 삼 코스라.
삼 코스 삼 코스입니다. 시험 시작 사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자, 삼 코스 시험 시작 사십 킬로미터. 자, 시, 브레이크 밟고 시동을 먼저 거시고, 자, 드라이브. 자, 주차 브레이크 해지 밑에 내리고 좌측 방향시등을 먼저 켜셔야 되겠습니다. 좌측 방향 켜고 좌측 보고, 자, 출발.
감점, 정지 중 기어 미중립.
자, 늦게 출발했다고 오 점 감점 됐습니다. 자, 삼 에서 가다 방향시등 끄고, 자, 우측으로 내려가야지요. 자, 우측 방향시등 켜고, 자, 내려갈 때는 천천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내려갈 때 브레이크를 세게 밟으면 급정지돼서 어떻게 되냐.
감점, 급브레이크 사용.
자, 브레이크를 빨리 밟, 팍 밟으니까 급정지. 자, 칠 점 감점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고. 자, 앞에 볼록골 우측 확인, 좌측 눈으로 확인, 좌측 방향성 켜고 차가 오면 기어를 중립. 자, 차가 안 오니까 그대로 좌우 확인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자, 출발. 자, 이렇게 돌았는데 넘어가면 어떻게 된다? 중앙선을, 자, 중앙선 침범 실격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사십 킬로미터 도로. 사십 킬로미터니까 한 삼십에서 사십만 가면 되겠죠. 여기서 십 킬로미터 오버되면 바로 실격이 되겠습니다. 한번 넘어볼까요? 자, 사십, 자, 오십에서 자, 백 미터 넘어가면 실격인데,
감점, 지정속도 위반.
자, 지정속도 위반 실격. 자, 앞에 보고요.
전방 삼백 미터 지점에서 우회전입니다.
자, 삼백 미터 우회전. 자, 쭉 가봅시다. 공사차 다 없어졌네. 왜? 다 공사 끝났는가? 자, 그합시다.
전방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우회전입니다.
자, 백오십 미터 우회전 방향지시등 깜빡깜빡 우측 깜빡하지요? 자, 자, 앞에 빨간 천면 잠시 정지했다가 확인하고, 좌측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확인. 한 번 더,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확인. 자, 차선 변경 이 차로로. 어, 교차로는 우회전은 이 차로, 좌회전은 일 차로.
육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어, 일 차로 가면 교차로 통행 방법 위반. 자, 쭉 한번 볼까요? 육십 킬로미터. 자, 출발. 자, 예를 들어 차가 춤을 추고 이렇게 비틀 비틀. 그럼 운전을 더 하고 시험 봐야 되겠죠. 운전 미숙이 되겠어요. 운전 미숙은 실격. 자, 쭉, 쭉, 쭉. 뭐 떨어졌네. 누가 치워야 되겠네. 자, 차선 변경을 해야 되는데 차선 변경은 점선에서만 해야 되겠습니다. 차선 변경은 자, 좌측 사이드 미러를 보고 차가 안 오죠? 방향지등 켜고, 자, 어느 정도 진행해서 다시 한번 사이드 미러 확인. 안 오죠? 자, 살포시 들어갔어요. 지금 속도가 깜빡이 끄고.
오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자, 오십 킬로미터라네요. 자, 사십, 오십이죠? 자, 그대로 가봅시다. 자, 어린이 보호구역 뉴턴 하는 장소 나오네요. 자, 차들 싱싱싱 잘 다니네. 자, 여기가
전방 삼백 미터 지점에서 유턴입니다.
삼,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자, 삼백 미터 뉴턴 어린이 보호구역 서행하라네요.
서행하십시오.
자, 봅시다. 어린이 보호구역은 삼십에서 영 점 일만 올라가도 바로 실격입니다.
전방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유턴입니다.
지금 볼까요?
삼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자, 삼십 킬로미터 도로라겠죠? 지금 몇 킬로인가? 이십이죠? 삼십에 조금만 넘어볼까요? 살짝.
감정 보호구역에서 지정속도 위반.
아, 오케이. 지정속도 위반이라네. 자, 여기서 좌측 방향을 켰어요.
잠시 후 유턴입니다.
뉴턴. 차가 오면 정지했다가 가고 안 오면 그대로 뉴턴 하는데, 자, 차선이 네 개죠? 자, 이 차로로. 오케이. 자, 저기 전방 오십. 자, 오십 옆에 보면 어린이 보호 해제되어 있죠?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여기까지는 어린이 보호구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가볼까요? 자, 뭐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해제입니다.
자, 어린이 보호 해제라네요. 그러면 한번 더 달려볼까요? 한 사십, 오십, 오십 킬로미터니까 사십. 자, 운전 조금 핸들 감이 있고 내 느낌이 좀 온다. 그러면 한 오십 정도 한번 당겨 볼까요? 자, 당겨, 당겨. 오케이, 당겼어. 내가 조금 더 감이 왔어. 그래서 기분이 좋아가지고 살짝 더 당겨버려 그냥. 어머니.
감점, 지정속도 위반.
기분 좋아서 땡겼더만 그냥 바로 실격돼버리네.
감점, 지정속도 위반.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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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감점 막 계속 실격이네 이방이로. 예병하네. 자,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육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그래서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만 가고 육십 킬로미터면 육십 킬로미터만 말을 잘 들어야지 감점이 안 되겠습니다. 자, 여기 군산학원. 자, 차 잘 가죠. 자, 여기서 일, 이, 삼, 사 코스 전부 다 여기서 이 차로로 진행. 일 차로는 자, 추월차선이라 제, 제 급한 사람들이 빨리빨리 가라고 놔두고 우리는 덤프 뒤에 천천히 따라가 봅시다. 지금 속도가 몇인가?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그래도 육십이네요. 자, 갑시다. 일 코스, 이 코스는 군산대 정문에서 돌아서 남문으로 나오고, 삼 번, 사 번 코스는 남문으로 들어가서 정문으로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삼 코스, 삼 코스. 자, 시간이 지금 세 시 십칠 분, 세 시 십칠 분. 차들이 벼랑 없어서 차가 뭐 차선 변경도 잘 되고 아무렇게나 해도 잘 가겠습니다. 본게 차가 조금 많아야 되는데 여기 도로가 좀 이렇게 한가합니다. 한가해가지고 그냥 막 차선도 아무데나 막 하고 그럽니다. 여기는 도로가 차가 없어서. 자, 앞에 봐요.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직진인데 저기가 초록불인데 바뀔까 말까 브레이크 살짝 올렸다가 자, 가속 페달. 자, 합류도로가 나오는데 합류도로에서는 우리가 우선도로지만 천천히 브레이크 한번 밟고 그래도 한번 확인도 해보고.
전방 삼백 미터 지점에서 우회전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자, 안 오죠? 그냥 직진. 삼 번, 사 번 코스는 우회전이라겠죠. 삼, 남문에서 자, 자, 백오십 미터 우회전이라네요.
전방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방향지등 일하겠다가 깜빡이라 했다가 개판으로 옵니다. 다 두 마리 맞습니다. 깜빡이도 되고 방향지등도 되고 눈깔도 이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돌아봅시다. 자, 살살 우측으로 돌아서 자, 우측 우측 이 차선.
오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자, 좌측 보고 좌측 백미러 차오지요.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자, 자, 보내주고 좌측 방향지등 어린이 보호이라네.
서행하세요.
자, 들어왔어요. 자, 이제부터 어린이 보호 들어갑니다. 자, 우리 차가 지금 연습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 잘 서 있죠? 얘들 지나가니까 저렇게 해야 됩니다. 보행자는 항상 지켜줘. 보행자가 우선. 자, 앞에서 사람 지나가죠? 자, 어린이 보호구요.
삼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삼십. 자, 이 옆에는 홈마트가 있어가지고 차들이 많이 장보러 왔는가 봐요.
전방 삼백 미터 지점에서 좌회전입니다.
자, 어린이 보호기 삼십 킬로미터 되는데 몇 킬로 가는가 볼까요? 이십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 조금 넘어볼까요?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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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간불, 빨간불. 정지. 정지하면 어떻게? 기아를 중립을 해야 되는데. 자, 봐봐봐요. 내가 오다가 빨간불인데 지금 정지선을 내가 좀 넘어가 버렸어, 바퀴가. 어, 넘어가갖고
감점, 정지 중 기어 미중립.
그음에 중립 안 했다고 오점 깜짝 놀랐. 이렇게 정지선을 넘어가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정지선이 앞 범퍼가 살짝 넘어가면 정지선 위반이 되는데, 이렇게 앞바퀴가 넘어가면 신호 위반 실격이 되겠습니다. 자, 신호 떨어진 데 갑시다. 예, 신호 위반 하지 말아요. 위험한 게. 위험하면 차만 고장나면 괜찮은데 나 죽어.
전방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좌회전입니다.
나만 죽으면 괜찮은데 다른 사람도 뒤져버려. 그 골치 아파요. 어린이 보호구 몇 배 중과실이라 조심해야 돼요. 자, 갑시다. 자, 자, 어린이 보호 해제.
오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자, 앞에 교차로, 교차로. 자, 좌회전 해야 되겠죠? 교차로 지나, 여기서 깜빡이 두면 안 되겠죠? 자, 살짝 지나서 여기서 방향 지시등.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케이. 잠시 좌회전. 자, 근데 내가 지금 또 온다고 왔는데 어디에 서버렸냐면 횡단보도 앞에 서버렸어요. 횡단보도. 횡단보도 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감점, 정지 중 기어 미중립.
또, 하여튼 오늘 정신이 없어갖고 중립 계속 안 내네. 계속 깜짝인데 난리 났네. 이야기다. 횡단보도 쓰지 말아요. 저 뒤에만큼 저 봐봐. 저 뒤에만큼 썼는데 내 뒤에 차 저것도 저 보조대가 될 거 맞아. 뒤에 서갖고 붙여갖고 서있네. 조금 떨어져 있지. 저 뒤에 저것도 들어가라고. 자, 얼른 갑시다. 좀 미안한 게 저거 다 서있네. 자, 출발. 자, 좌측 방향 쉬고 저 애들도 잘 가고. 자, 그대로 돌아서 좌회전은 몇 차선? 일 차선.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오케이. 됐어. 자, 그대로 가봅시다. 잘 가는가 어쩌는가. 잘 가고 있습니다. 도로가 좀 한가합니다.
전방 삼백 미터 지점에서 좌회전입니다.
이 도로가 한가하면 안 되고 도로가 바빠야 돼. 먹고 사는데 지장 없는데 이렇게 한가하면은 살기가 힘들걸랑요. 또 여기가 또 차가 없긴 한데 또 한가한 데인데 그래도 도로가 차가 좀 많으면은 서로 살기가 편할 것 같아. 뭐 할 일들이 없은 게 기름값이 없는가 돌아다니기도 안 해요. 어, 그 섰으면 다 금방 또 기아 중립했네. 아, 깜빡 또 까먹을까봐. 이것이 깜빡깜빡해요. 이것이 깜빡이만 깜빡하는 거지. 기아 중립 깜빡깜빡. 자, 드라이브 놓고 출발. 깜빡깜빡 하지 말고 신경 써서 잘해야 되는데 신경이 잘 안 써지네 오늘. 자, 출발 갑시다.
출발. 자, 저 앞에 군산대학교 서 있죠? 우측이 은파호수공원.
전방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좌회전입니다.
자, 백오십 미터 좌회전. 어, 자, 군산대 정문. 내가 또 일방이네. 자, 학생들 수업 끝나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쓰고 쓰면은 기아 중립. 저기 프레카드 보이는가요? 코로나십구 우리 함께 이겨냅시다. 마스크 착용, 발열 체크 후 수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하고 발열 체크했는데 수업을 못 하겠답니다. 비대면이라고 깝깝하죠. 그럼 저걸 띄어야 될까 붙여야 될까요? 하는 사람들 쓰라고 해놨는가? 그래도 여기가 지금 학생들이 많은데 이렇게 조그맣게 횡단보도를 안 걸어가네요. 수업한 사람이 별로 없는가? 학교가 군산대학교 육천 명이라는데 몇 명이나 학교 다니는 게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큰일 났습니다. 코로나가 빨리 끝내야 될 건데. 자, 좌측은 일 차선으로 가야 되겠지요. 자, 진행. 자, 횡단보도 지나서. 자, 봐봐요, 봐봐요. 일 차로로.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자, 들어왔지요. 들어왔으면 방향지등 먼저 항상 켜세요. 먼저 켜고 진행을 하다 보면 이렇게 봐봐요. 우리가 들어온지 알고 얘들이 살짝 피해. 그러면 살포시 들어가면 되고요. 들어왔으면 어찌라고? 방향지등을 꺼보려고.
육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꺼주시고 육십 킬로미터라 가죠. 자, 앞에 봐. 적색이죠. 천천히 도 가요. 팍 가서 쓰지 말고 천천히.
이번 교차로는 직진입니다.
어, 천천히 가서, 자, 살포시 브레이크 들고, 자, 저 트럭 한번 봐볼까? 어떻게 운전하는가? 자, 브레이크 사용하는지 하는, 저 앞서도 보면 방향지시등을 미리미리 켜주지요. 예, 방향지시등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하는 거라 미리미리 나 어디 간다고 알려주면 알아서 피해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예, 미리미리. 예, 돈 들어가는 거 아닌 게 그거 해줘요. 깜빡이 빨빨 켜주고 해줘야지. 예. 위험할 때 가서 팍 쓰지 말고 미리서 브레이크도 살포시 밟아주는 센스.
이번 교차로는 직진입니다.
그렇지요. 직진이라네. 봐봐요. 앞에 브레이크 밟죠? 네, 이렇게. 서서히. 그럼 나도 브레이크 따라서 앞차가 밟으니까 나도 브레이크. 브레이크 놨죠? 나도 브레이크 놓고 다시 가속 페달.
이번 교차로는 직진입니다.
음, 다시 브레이크 밟았다가 놓지요. 똑같이. 역시 직진이라네. 자, 가봅시다. 육십 킬로미터. 아, 자, 여기가 뭐냐, 군산 한우촌, 여기가 맛집이라네요. 한우촌 맛집. 학원 앞에, 정문 앞에. 자, 갑시다.
전방 삼백 미터 지점에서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우회전인데, 우회전 삼백 미터 전에 군산 순두부라고 있죠. 여기도 맛집인가. 그 손님이 엄청 많더라고요. 가보진 않았는데. 자, 삼백 미터 우회전이죠.
전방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우회전입니다.
자, 백오십 미터 우회전 방향지시등. 오케이. 자, 우회전 할 때는 우측 깜빡이를 켜고. 자, 여기가 학원 들어가는데 지금 길을 넓히느라고 공사 중에도 공사하다가 지금 차 먹으러 갖고, 우리 학원 간판이 이쪽에 있었는데 지금 창고 옆으로 옮겨놓고 삐딱하니 세워놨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어, 이쁘게 반티 좀 잘 좀 세워놓지. 이렇게 세워놨대.
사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자, 사십 킬로미터 직진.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자, 갑시다. 사십 킬로미터 다 왔다고 해갖고 또 예안병하고 또 악셀을 밟아보면 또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쭉 몇 킬로냐. 오케이, 사십, 오십.
감점, 지정속도 위반.
감점, 지정속도 위반, 실격대상.
전방 삼백 미터 지점에서 우회전입니다.
다 왔다고 방심 말고 속도는 준수해서 다니지 말고, 과속은 사고의 첫 번째, 과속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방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우회전입니다.
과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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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속 하지 마. 자, 백오십 우회전. 자, 깜빡이 한번 켜볼까요? 오케이. 자, 깜빡이를 켰어요. 켰는데 이것을 중간에 한번 꺼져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깜빡이를 켰는데 그냥 뭐 하다가 그냥 또 모르고 다 꺼버린 것을 이렇게. 아, 그리고 또 얼른 또 켰네 이것을. 그럼 어떻게 될란가 이것이. 빨리 켰다 빨리 켜긴 했는데. 에이씨. 또 꺼져버린다. 빨리, 빨리 킨 게 또 괜찮은가 봐.
잠시 후 종료 지점입니다.
기계가 지가 알아서 하는 거. 자, 앞에 보고 빨리 꺼지면 빨리 키면 괜찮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종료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자, 우측 세야 되겠죠? 자, 우측 확인하고, 자, 정지선 스톱 하면 섰으니까, 자, 파킹. 파킹하고 주차 브레이크. 자, 깜빡이도 한번 꺼볼까요? 끄고. 자, 시동도 끄고. 자, 문을 살포시 열면 감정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